아, 게임 채팅은 잘 켜졌나요, 여러분들? 예, 안녕하시고요. 예. <laughs> 아, 뭔가 전업 유튜버가 된 아주, 예, 신기했습니다. 저도 참나라고 하시는데, 예, 뭐, 뭐가 참나죠? 예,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고퀄리티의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예, 인사를 좀 드리겠다 해서 전업 유튜버를 해서 나름 또, 또 성과를 또 내고, 예, 다시 이제 으로 또 이제 돌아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시고요. 저에게는 굉장히 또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하지만 또 이제 오늘부터 또 열심히 열심히 또 방송을 또 진행할 겁니다. 한일 소개팅은 잘 보고 계십니까? 어, 여러분들 딱 방제에 적혀 있는 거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디케이, 어, 그 모바일이라는 게임이고요. 제가 이 게임을 디케이를 해본 적은 없거든요. 몽키랑 같은 팀인 줄 알았는데 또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디케이 모바일, 예, 그리고 리본이라는 게임입니다. 사월 십팔일 날 오픈했고요. 이 게임은 그 제가 예전에 했었던 아마 게임사일 겁니다. 그래서 그 게임사에서 나왔던 게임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류의 장르만 게임을 합니다. 그래서 또 싫어하는 류는 또 안 해요. 그래서 연락을 했더니 어, 비범스가 또 게임 재미난 거 하나 나왔다 그쪽에서. 그래서 연락을 줘가지고 이제 들어보게 됐습니다. 저랑 사실 몽키랑 같은 팀인 줄 알았는데 같은 팀이 아니고요. 살짝, 에, 좀 핀도가 나간 상태고요. 혹시라도 나 모바일 게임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에, 이 서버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저랑, 에, 게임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워리어. 어, 내 뭘 하는 게 좀 좋을까? 얘기 들어보니까 활쟁이를 할까, 형들? 초반에 원거리로 leveling해라. 근거리는 퀘스트를 못 깬다고. 워록은 어때요? 하지 말라고요? 얘는 어때요? 얘 멋있는데? 아, 아 그래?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그냥 제가 꼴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워리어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씨씨기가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냥 워리어 할게요. <laughs> 스신형 어때요? 입니다. 갑니다. 보상 수령해주고. 아, 이거 내가 옛날에 했던 딱 그 게임이네. 어, 뭔지 알아 이거. 네. 아, 역시 게임은 이렇게 둔탁하니, 어, 이렇게 때리는 맛이 있어야 돼요. 자, 싱호.
어, 이거구나. 이거 해가지고 아이템 사서 스킬 강화하고 스킬 어떻게 빨리 올릴 건지, 그 다음에 보라 스킬 뽑을 건지, 파란색 스킬 뽑을 건지, 영웅 스킬 뽑을 건지, 신화 스킬 뽑을 건지, 이게 제일 중요하지. 자, 빠르게 벌들을 잡아줄게요. 예. 예? 추모가 전변도 없다. 너무 느릿느릿하다고요? 아니 형님, 레벨 팔이 돼야지 전변을 뽑든가 말든가 하죠. 어, 레벨 팔이 되면은 저 형님 말대로 너무 혓바늘만 날름날름 할 수 없으니까 뭐라도, 예, 뭐 손가락도 강화도 좀 시켜주고. 근데 인형은 그래도 하나는 뽑아야 되는데 한 마리라도 갖고 와야지. 음. 이게 뭔가 이 패턴은 똑같은 것 같아 항상 보면. 그지? 아이, 멋있어. 잘 만들었어. 어, 잘 만들었어? 그래. 이게 열한 마리 소환하는 게 있긴 한데 저 또 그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한 번 더. 화질 왜 이러냐고요? 화질은 우측 상단에 형이 이제 볼 수 있는 최고급 화질로 넘겨서 보시면 됩니다. 자, 간다. 빨간색 한 번만. 돼지 좀요. 비트코인으로 드려도 되나요? 도지 산 거 있거든요. 도지 칠십오 층에 물렸는데 혹시 그걸로 드려도 되겠습니까? 금색이 나오네요. 아, 요렇게. 오, 오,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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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요런 느낌이구만. 좋아요. 자, 하나에 삼천 다이아니까 오만 원 정도 할 겁니다. 열 장에 오만 원. 번쩍, 제발. 금색 한 번만. 이왕이면 자연산으로. 좋았습니다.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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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 늦었. 좋아. 하나, 둘, 셋. 이거 넘어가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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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조르네. 아, 뭔가 싸담한 느낌. 아깝고요. 레벨 이십육 레벨 찍었고. 개빡세네. 좋았어. 왔어. 왔어. 임시선택 간다. 자, 올빼미들 들어갑니다. 둘, 셋. 이거는 뚫어야지. 그렇지. 빨라. 왔다. 왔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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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병.
자, 일단 저에게는 확정권이 있습니다. 영혼 병신 확정권 맞죠? 이 녀석들을 활용해서 뽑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커로 네 마리 갑니다. 랜덤이야? 아, 랜덤이네. 염병하고 있네. 제발. 누구야? 제발 커로야. 누구니? 아, 앙키라스. 아, 또 일 티어인가 저거? 아, 나 근데 지금 결제가 막혀가지고 형들. 아, 이거 빠르게 갈게요. 나이스. 아, 얘네들을 돌릴, 어, 다이아 이백 다이아밖에 안 들어가네. 개이득인데? 사분옥은 무조건 확정이고, 그죠? 사분옥 개씹 좋고, 마법 인형. 커브를 뽑으면 돼. 그지? 이백 다이아니까. 제발. 바알. 어, 바알 있어요. 아, 어, 어! 왔습니다. 왔어요. 오늘 이 투째입니다. 이 투째. 나 쓰리, 투, 원. 마지막 게임 갑니다. 쓰리, 투, 원. 번쩍. 제발. 제발. 아니야, 잠깐만. 보, 보라색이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본 건가요? 보라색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쵸? 보라색이 없었죠? 네. 여러분들 밥 좀, 예, 먹고 오겠습니다. 예, 밥 먹고, 예, 여러분 오겠습니다. 아, 아, 스트레스 받네.